윤석열 현직 대통령 군 통수권자가 헌법을 위반했다 하여 헌법재판소에서 8대0 전원일치로 파면되었죠.
네.
그런데 이 내란 수괴 피의자 윤석열뿐만 아니라 비상계엄 내란 사태에 직접 연루된 국방부 군인들의 고위 간부들이 있고, 그리고 내부에서는 이에 부하 수행한 사람들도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거에 대한 감찰 계획은 있습니까?
지금
그걸 저는 해야 된다고 봅니다. 또 하나는 이와 균형을 맞춰서 조성현 대령을 비롯한 이렇게 내란을 막는데 또 힘써 일한 군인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옥석을 구분하는 그것을 해야 될 것이 우리 국방부 장관의 특수한 임무가 아니겠는가. 그래서 그 중에 하나로 국방부에는 왜 차관이 한 명인가, 2차관 제도를 도입하는 것이 어떨까, 그런 제안을 드립니다. 군정과 군령을 좀 나누어서 제2차관 제도를 도입해서 군의 사기도 진작하고 또 적극 가담자를 색출하기도 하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국방부의 위상을 좀 높이는 그러한 일에도 적절하다. 그래서 제2차관 제도를 저는 도입할 것을 한번 검토해 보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